방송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아, 숨바꼭질이라는 책, 예, 숨바꼭질이라는 책을 읽고 난 뒤에 해본 생각이나 생각들이나 느낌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로 이 책은 오래전에 어, 청년 목회로 대단한 유명세를 떨치시던 한 목사님이 어, 여러 성추행 케이스에 관련된 것이 어, 확인되면서, 예, 그죠? 그런 것들이 이제 밝혀진 뒤에 해당 교회는 어떠한 어, 조치들을 취했으며 또 소속 교단은 어떠한 반응과 조치를 취했으며 유명세를 떨치시던 그 목사님은 어떠한 태도와 입장을 견지했으며 뭐 그 외에 다른 성도분들과 어, 교인들 그리고 몇 명의 어, 또 다른 목사님들께서는 어떠한 일들을 해왔는지에 대한 어떤 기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일단 어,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clears throat> 첫 번째로 해본 생각이 무엇이냐면은요. 이 책에 문제시된 목사님은 뭐 워낙 유명세가 있었기에 사건이 이만큼 커지고 이슈화가 되고 방송에서도 보도를 했지만은 그와 달리 덜 알려지고 덜 유명하신 목사님들은 얼마나 이러한 이슈에 얽혀 있을까. 아마 드러난 것 말고 드러나지 않은 케이스들은 어마어마하지 않겠는가라는 것이 첫 번째로 제가 해본 생각입니다. 그리고요, 어떤 이 상담이라는 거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어떤 일 대일의 만남, 약간은 사적이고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비밀스러운 어떤 그러한 환경이나 배경이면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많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일 대일 상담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죠? 그, 이 일 대일 상담이라는 것이 뭐 그것이 뭐 신앙 상담이 됐든 결혼 상담이 됐든 뭐 진로 상담이 됐든 뭐 무슨 종류가 되든지 간에 일단 일 대일 상담이라는 것은요, 단순히 조언이나 해주고 권고나 뭐 충고나 권면, 뭐 충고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것 이상의 관계로 들어가는 것을 깔고 시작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결국은 어떤 관계라는 것 위에 깔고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예. 당연히 다른 종교, 뭐 불교라든지 카톨릭이라든지 뭐 그런 다른 종교에서도 혹은 심지어 정신과 의사가 내담자를 상담하는 상황에서도 이 책에 나온 성추행 사례 혹은 더 나아가서 어떤 성폭행까지도 벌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내의 목사님들이나 사역자들과의 상담 상황에서만 벌어지는 일이라고 생각하면은 그거는 대단히 잘못 생각하는 것이죠. 그죠? 어, 저는 일단, 어, 이 상담이라는 것을, 특히 일 대일 상담이라는 것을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예, 오히려 저는 권장합니다. 예, 권장. 예, 저도 받았었어요. 예, 신학교 다닐 때 저도 꽤 오랜 기간 한 사람을 정해놓고, 어, 상담을 받았었습니다. 그게 그리고 지금 이렇게 돌이켜 생각해 볼 때 그것이 상당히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권장을 하는데, 그런데 아직은 어떤 어, 문화적인 부분이 많이 좀 상담의 보편화를 좀 많이 가로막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문화적인 부분. 뭐, 뭐겠어요. 이게 약간 그거를 이제 영어로는 뭐 shame culture라 그러죠. 예. 예, 어떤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문제점, 자신의 치부를 드러내고 오픈을 하는 것에 대한 어떤 거부 반응. 마치 이순신 장군 같이 뭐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는 어떤 그런 것 같은 뭐 일종의 어, 그런 거. 어, 그걸 이제 shame culture라고 하죠. 뭐 일종의 어떤 그런 이런 자기 치부를 드러내는 것을 굉장히 꺼려하는 그런 문화 때문에 상담이 그닥 일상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옛날에 비해서 어떤 상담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으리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그러한 생각을 해 보았다라는 거죠. 음, 그 목회나 사역이라는 것이, 네? 목회나 이런, 이런 사역이라는 것이요. <clears throat> 하다 보면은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되잖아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설교도 하고 말씀, 성경 공부도 인도를 하게 되고 뭐 예배도 인도하게 되고 세미나도 인도를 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뭐 기도회라든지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진짜 액티비티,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여러 그런 일들, 여러 가지 어떤 뭐 어떤 사역자의 역, 역할이나 목사의 역할이 담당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일들에다가 일 대일 상담을 포함시키는 것보다는 오히려 분리시키는 것이 더 나은 것이 아닌가, 더 안전한 환경을 목회자들이나 사역자들한테 제공해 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다라는 것이죠. 분리시키는 것이 좀 더 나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요. 물론 교회가 재정적인 여유가 되어서 정식 과정을 통과하고 자질과 능력을 갖춘 상담가를 따로 교역자로 뽑고 하는 일에 있어서는 어, 많은 논의들이 있어야 하겠죠. 그죠? 여러 상황들이 다 다를 테니까요. 그리고 어, 동성이 동성을 상담할 수 있는 게, 동성이 동성을 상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래도 많은 경우에 안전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저는 음, 여자 목사, 그러니까는 목사님을 이렇게 여자, 여성을 목사님으로 이렇게 뽑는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그게 뭐 맞네, 틀리네, 바르네, 그러네 이런 이야기는 하고 싶지 않아요. 예. 하지만 남성 숫자만큼이나 여성 사역자들의 숫자가 있어야 한다. 어떤 면에서는 좀 더 많아야 된다고 하지 않을까? 좀 어떤 면에서는 더 많, 많, 더 많아야 되는 것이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까지도 좀 들곤 합니다.
어, 제가 이 숨바꼭질을 읽을 때 이제 기독교 관련 저널에서 굉장히 유혹이 되는 여성을 상담하기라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었어요. 예, 기사를 작성한 목사분이 어, 던진 질문이 이제 그거죠. 어떻게 하면 도움을 주면서도 안전하게 자신을 지킬 수 있겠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 음, 이, 여러분들 한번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요. 실제 상황에서 닥치는 거하고 머릿속에서 알고 있는 거하고 굉장히 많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단적인 예로 성경에서 이, 성경을 읽을 때 뭐 장님이 눈을 뜨더라. 성경에서는 딱 한 줄로 나옵니다. 그죠? 근데 그거를 내가 실제 상황에서 내가 직접 보게 되는 거는요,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마찬가지로 어, 이런 뭐 예를 들면은 귀신을 내어 쫓는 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귀신이 그냥 떠나니라. 뭐 한, 한 문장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실제로 축사 현장에서 귀신을 쫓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을 내가 직접 경험하고 보는 건요, 또 다른 이야기죠. 그리고 어, 이건 좀 원고에 없는 얘기인데, 축사를 할 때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영 떠나갈지어다. 그래가지고 이제 떠나면서 반드시 어떤 현상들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냥 점잖게 얌전히 나가는 경우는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성경 어디를 찾아봐도 그런 경우는 없고요. 실제 상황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온갖 저항이나 뭐 욕을 하는 경우도 있고, 막 폭력적으로 바뀐다든지 뭔가 하여간에 뭔가 어떤 현상들이 나와요. 그죠? 그렇게 해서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또 어떤 경우도 있냐면은 이 사람이 은밀히 꽁꽁 감춰놓고 숨겨놨던 자신의 어떤 고통스러운 기억이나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중에 갑자기 영이 확 풀려가지고 그냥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약간 축사랑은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축사를 통해 가지고 어떤 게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이야기, 예, 꽁꽁 숨겨놓고 감춰놓고 묻어놨던 그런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 그것이 봉인된 것이 풀려가지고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런 때 굉장히 유혹적인 여성이나 유혹적인 이성, 예, 유혹적인 남성, 그러니까 이성을 상담하는 중이나 이런 때 이, 이런 어떤 숨겨놨던 이야기들이 나갈 때 갑자기 영이 확 풀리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때 어, 상담자가 굉장히 어떤 공격이 확 오거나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는 약간 이쪽 사이드랑은 조금 다른 부분이죠. 그런 경우에 너무 자기 자신을 위험하게 하지 않는 것이 차라리 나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까 그 제가 이제 드린 말씀, 그 기사를 읽을 때 어떻게 하면 도움을 주면서도 안전하게 자신을 지키는가라는 그런 명제에 있어서는 저는 어떤 면에서는 자신의 안전을 잃을 바에야, 잃을 바에는 차라리 도움을 안 주는 옵션도 고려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라고까지 생각을 해본다라는 겁니다. 보통 심하게 학대를 경험을 했거나 정신적으로 어려운 이성을 남성 사역자가 돕게 되는 일이 있죠. 뭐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또 남성 사역자가 어떤 쉘터나 노숙자 사역을 하게 될 때 심한 학대나 폭행 등등을 겪은 여성을 돕게 되는 경우 여성 입장에서 어, 어떤 성적인 유혹이나 성적인 어필로 자신의 여성성에 대한 인정을 받으려는 상황은 상담 중에 제법 일어날 수 있죠. 어, 제가 하나 기억하는 이메일 사연 중에요. 어떤 자매님께서 상당 기간을 유흥업소에서 접대부 일을 하다가 예수님을 믿게 되신 분이 있습니다. 이 상당 기간이 이, 삼 년이 아니에요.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그렇게 이제, 어, 일을 하셨던 분이죠. 네. 어, 뭐. 그래서 이제 그, 그러던 중에 예수님께 이제 큰 은혜를 입어서 뭐 믿음을 받아들이고 이제 그 생활을 청산을 하셨어요. 그러고 이제 뭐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것은 이제 좋은데 신앙생활을 하긴 했는데 시작을 했는데 이십 년간 그러고 사시다가 이게 뭐 단숨에 하나님으로 이게 종, 이게 입적을 바꾼 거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 자녀로. 그런데 이십 년간 그렇게 살아온 시간이 있으니 얼마나 영적인 공격과 훼방이 많겠어요. 이분이 하신 얘기예요. 설교만 들으려고 하면은 진짜 누가 자기 머릿속에 들어와가지고 스위치를 끄는 것 같대요. 예. 머릿속 스위치를 꺼버린 것처럼, 꺼져버린 것처럼 졸음이 쏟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뭐 해당 교회 담임 목사님과 상담을 해보기로 하고 약속을 잡았는데, 약속이 있기 며칠 전에 이제 꿈을 꿨는데 그 꿈속에서 자신이 목사님 머리를 바리깡 같은 것으로 다 밀고 있더라는 것이었죠. 제가 그 이야기를 메일로 접하고 나서 제가 이제 그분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자매님께서 음란과 이루었던 그 연합이 그 목사님께서 성령과 이룬 연합보다 훨씬 세다. 이런 경우에 당신은 아무렇지 않을 수 있겠지만 그 목사님께는 어떤 유혹이나 시험이 시작될 수 있으니까 해당 교회 목사님을 만나서 상담을 받지 마시고 교회 밖의 동성 사역자나 여자 목사님 혹은 동성 카운셀러를 알아보시는 게 좋겠다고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 얘기가 하나님이 사단보다 못하고 뭐 성령이 악령보다 뭐 약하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clears throat> 헌데 이 책 숨바꼭질은 위의 경우와 같이 내담자에게 어떤 위험 요소가 있는 케이스라기보다는 목사인 상담자에게 어떤 위험 요소가 오랫동안 내재되어 있었고 어느 시점을, 어느 시점을 지나서 성적 추행 혹은 그 이상의 어떤 형태로 발전되어서 나오게 된 케이스죠. 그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이러한 경우는 어떻게 하는 것이 맞느냐, 맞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어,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다윗왕, 뭐, 뭐 워낙 유명한 이야기죠, 그죠? 예, 다윗왕도 간음을 저질렀죠, 그죠? 뭐 저는 이 다윗과 밧세바를 생각할 때 항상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다윗은 철저하게 집안에서 어린 시절에 거절당하고 무시당하는 존재였다라는 겁니다. 뭐 극도의 굉장한 거절감, 그죠? 예. 집에서는 있으나마나한 존재, 뭐 존재감 제로, 병풍 같은 존재, 뭐 이런 거였죠. 내가 얘기를 해도 인정도 안 해주고 듣지도 않고, 그죠? 집에 있, 있는지 없는지도 뭐 이렇게 약간 그런, 그죠? 자, 신정국가에서 왕정국가로 넘어가고 있던 과도기나 다름없던 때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첫 번째 왕으로 세운 사울왕이 하나님의 버림을 받고 두 번째 왕으로 간택을 받은 다윗 왕. 그러나 여전히 이게 신정국가에서 왕정국가로 넘어가고 있던 어떤 과도기라고 봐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었죠. 이러한 때에 사무엘이라는 어, 제사장, 거물 제사장이 가정 방문을 했다는 것은 이스라엘 내의 가정 구성원들 입장에서는요, 엄청난 영광입니다. 어마어마한 영광이죠. 뭐 여러분 집에 대통령이 수행원들 데리고 가정 방문했다 생각해 보시면 어떨 것 같으세요? 어느 정도 감이 오십니까? 아마 집안의 모든 식구들부터 종들, 뭐 주변의 이웃들도 다 모여서 둘러섰을 텐데 이 자리에 다윗이 없었어요. 예, 이 자리에 다윗이 없었다는 것은 다윗이 집안에서 부모에게 어떤 대우를 받고 어떤 취급을 받았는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저는 사무엘이 다윗의 아버지 이새에게 이제 묻잖아요. 왜? 왜냐하면 이새 아들들에게서 하나님께서 찍어 놓으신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사무엘이 물어보죠. 야, 네가 너에게 아들이 이게 전부냐? 아들이 이게 전부냐라고 물었을 때 이새가 굉장히 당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전 다윗이 유년 시절에 집안에서 겪어야 했던 경험들과 뭐 밧세바 사건이 대단히 깊은 관련, 대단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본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어, 다윗이 밧세바 사건으로 넘어진 때가요, 광야의 때가 아닌 번영의 때였다라는 겁니다. 그죠? 예수님을 믿는 영적인 여정에서 고난보다 통과하기 어려운 게 번영이라는 말을 생각해 보게 된다라는 거죠. 적군의 칼이 덮치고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불안과 고통과 원통함과 억울함과 거기에다가 맨날 동굴에서 쪽잠 자고 이런 때는 오히려 정결하게, 영적으로 정결하게 바로 설 수 있었는데 살만해지고 편안해지고 자리를 잡고 나서 그 다음에 넘어지는 모습을 보면 상줘서 망하게 하지 않고 아, 벌 줘서 망하게, 아니, 그러니까는 벌 줘서 망하게 하지 않고 상 줘서 망하게 만든다라는 말도 생각이 납니다. 그죠? 사실 저도 사역을 일이 하지만은요, 자기 자신의 내면을 있는 그대로 들여다보고 잘 다스리면서 회복하면서 또 고쳐나가는 이런 부분은요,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를 인도하는 것과는 다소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보통 어, 목사들이나 이제 사역자들 사이에서 이 세 가지에는 절대로 연루되면 안 된다. 사역자로서의 어떤 커리어는 끝, 끝난다. 끝장난다. 라고 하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예. 뭐가 더 중요하냐, 덜 중요하냐를 떠나서 세 가지를 쓰겠습니다. 예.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성, 예. 뭐 성, 성 관련해서, 그죠? 뭐 성 스캔들이라든지 그런 섹스 스캔들이겠죠. 두 번째는요, 물질. 뭐 쉽게 얘기해서 돈입니다. 예. 세 번째는요, 이단이죠. 예. 어, 헌데 저는 이 셋 중에 하나가 이미 현상적으로 나와서 문제가 되는 시점에서는요, 어, 내가 셋 중에 어떤 것으로도 결코 엮이지 않겠다라는 결심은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이제 잘 그리는 도너츠 세 개를 그려볼게요. 그리고 이 정도에서 이제 반을 갈랐어요. 여기는 단, 여기는 현상이겠죠, 그죠? 여기는 뭐 본질에 해당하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의 내면에 여기에 막 문제가 이렇게 생, 문제가 있었어요. 오랫동안 잠복돼갖고 뭐가 발전이 됐어요. 현상적으로 셋 중에 어떤 것에도 엮이는, 엮이는 일이 없겠다. 없을 거야. 맨날 결심을 하고 마음을 먹고 막 이렇게 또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여기가 B 지점, A 지점, B 지점에서 이런 문제들이 생겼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이 오랜 시간 동안 잠복돼서 발전해오고 세력을 형성하게 되게 되면은 이것이 오랜 잠복을 거쳐서 힘을 얻고 커져서 현상적으로 이 셋 중에 하나로 혹은 두 개 이상의 모습으로 결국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아마 어떤 상처나 경험이나 그 외의 여러 요소들이 이 B 지점에서 오랜 기간 잠복하며 힘을 축적하다가 일, 이, 삼 번 중에 하나 아니면 둘 이상의 모습을 탑재한 괴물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아이고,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지네. 아, 잠깐만요. 제가 불을 안 켜고 찍었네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잠깐 불 좀 켜겠습니다. 아, 불을 안 켜고 찍었네요. <laughs> 아, 참. <laughs> 아, 예. 예. 자, 아, 대표적으로 이제 어떤 상처나 아픔 내지는 심리적으로 느낄 수 있는 자괴감, 열등감, 낮은 자존감 등등의 부정적 감정을 생각해 보고 싶네요. 그죠? 이런 부분들이 사역자라 그래가지고 없느냐?
아니란 얘기죠. 그렇게 따지면은 사람이 살면서 겪는 아픔이나 고통이나 상처들, 어떤 떠올리기 싫은 기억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치유도 받고 그리고 잘 다스려 나가는 것, 이런 부분들 되게 중요하죠. 그런 것들이 잘 안 되고 어떤 힘을 축적을 했을 때 외부적으로 나오게 될 때는 내가 이 셋 중에 하나랑은 엮이지 말아야지 이런 결심을 하고 한다 그래가지고 이게 잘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어, 저도 옛날에는요, 상처나 아픔을 고쳐주시고 싸매주시는 하나님 쪽으로 많이 생각을 했는데요. 요새는 상처나 아픔을 다 고쳐주시거나 싸매주시지 않고 오히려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천국의 소망을 두게 하신다는 쪽으로 더 많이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면의 아픈 부분들 혹은 상처들을 다 싹 고쳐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좋을 수 있겠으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네, 현실적으로 이게 더 많아 보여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상처와 사이좋게 잘 지내는 법을 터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안 되었을 때 그 해당 인물이 어떤 힘과 권력을 지니게 되면 내면에서 소리 없이 오랫동안 내재되어 자란 괴물이 어떤 일을 일으켰는가 하는 것이죠. 게다가 어떤 분은 그 당시 이제 다시 다윗 이야기예요. 예. 그 다윗의 밧세바, 다윗과 밧세바 사건에 대해서 어떤 분께서는 이제 이런 이야기도 하시더라고요. 그 당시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짧았는데 왕이 되어서 이제 과도한 육체 노동이나 부역에서 해방이 되고 잘 먹을 수 있는 다윗이 오래 살았기 때문에 중년의 위기가 온 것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하긴 뭐 나이가 이십 대일 때랑 뭐 사십 대일 때랑 육십 대일 때랑 분명히 다르죠. 몸이 나이를 먹어가면요, 여러분 생각도 바뀌고 또 신앙도, 신앙에도 그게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죠? 아무래도 이십 대의 믿음이 좋아도 어, 어린 건 어리도, 어리고 뭐 약간 이런 부분이 있죠. 그렇죠? 네. 어떤 면에서 이제 다윗이 왕으로 올라서고 나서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더 자세히 가까이 보려다가 왕궁 옥상에서 추락해 떨어져 죽었으면 후대의 비극은 없고 비참한 말년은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확실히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냥, 그냥 오래 사는 게 덮어놓고 다 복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의미 있게 잘 사는 것이 반드시 무병장수를 뜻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봅니다. 어, 다윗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께서 이미 아시겠지만 다윗이 밧세바 간음과 어, 우리아를 죽게 한 뒤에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앞으로 어떤 일이 너네 집안에서 벌어질지에 대한 예언이 나오죠. 그리고 그 예언대로 다윗의 자녀들 중에서 암논과 다말, 암논이 다말을 강간을 하고, 예, 암논이 다말을 강간을 합니다. 예, 강간을 하죠. 그리고 이 다말의 친오빠 바로 압살롬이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 압살롬은 이제 분노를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 압살롬이, 예, 암논이 다말을 강간한 것보다 아버지 다윗이 정의를 실현하지 않는 모습이 이 압살롬을 더 열받게 만들었다. 더 뚜껑이 열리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전 두 가지 대목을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 한 사람의 죄는 한 사람의 죄로만 결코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여파나 영적 대물림은 더 세게 내려간다라는 겁니다. 분명 다윗은 한 여인과 간음한 것뿐이고 한 남자를 죽음에 이르게 한 것이었지만 후대에서는요, 후대에서는 한 여인의 간음이 아니었죠. 그죠? 그죠? 그리고 그 간음은 강간으로 바뀌었죠. 예? 그리고 어, 다윗이 떠나고 나가지고 압살롬이 후궁들을 막 대낮에, 백주 대낮에 유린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죠? 한 여자랑 간음을 했을 뿐인데 후대에서는 이 간음이 더 커졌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는 우리 한 사람만 죽게 했는데 압살롬이 한 사람만 죽게 한 게 아니죠. 예. 한 사람만 죽은 게 아니었어요. 당연히 암논은 칼로 살해를 했고, 그리고 그 외에도 전쟁이 나면서, 그죠? 아버지가, 아니 아들이 아버지를 뒤집어 엎으려는 전쟁이 나면서 한 사람만 죽은 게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죄도 제때 처리 못하고 시간이 가면서 대물림돼서 내려가면은요, 힘이 세집니다. 헌데 이와는 반대로, 이와 반대로 구원도 마찬가지예요. 한 사람의 구원은 결코 그 사람만 구원시키는 것으로 끝나지 않죠. 나 하나 구원받고, 나 하나 구원받고 살아난 것 같아도 그것을 통해 수십, 수백, 수천 명 살리는 길로 이어집니다. 그죠? 한 사람의 죄, 한 사람의 죄가 결코 그걸로만 끝나지 않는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다윗이 이 모든 것을 알고도 정의를 실현, 실행하지 못하는 대목입니다. 왜 못했겠어요? 네. 자기도 그랬는데 그러고 다니는 사람에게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그잖아요. 네. 저는 하나님께서 사랑을 실천하는 것만큼, 아니 어떤 면에서는 훨씬 더 공의와 정의를 실행하시는 것을 더 기뻐하실지 모른다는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틀린 것을 옳게 바꾸고 잘못한 자는 그 잘못에 맞는 대가를 치르게 만들고 등등의 일 말이죠. 허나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으려면 거룩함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책 내용에 소속 교단의 반응과 태도에 대한 대목이 나오는데요. 저는 어떤 면에서 동일한 잘못을 저지른 드러나지 않은 목사들, 목사님들이 많기 때문에 이 건을 처리할 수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마치 모든 것을 알고도 정의를 실행할 수 없었던 다윗처럼 말이죠. 저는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이 책에 관련된 일에 대해서 가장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여성 성도분이고 어, 바른 해결책이 나오기는 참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서로 어떤 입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 유명세를 떨치던 목사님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전 그 교회가 있고, 그리고 이분이 소속된 교단이 있고, 근데 이제 다 뭐, 뭐, 그래요. 예. 뭔가 어떤 입장이나 그런 것들이 참 얽히고 설켜 있고 그렇단 말이죠. 그러다 이제 또 이거 보다 못해 이제 여기 들어간 어, 성도분들, 성도분들이나 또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떤 공론화시키고 이슈화시킨 또 다른 어떤 목사님들 뭐 있고, 여럿이서 뭐 이렇게 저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가운데서 가장 피해를 보는 사람은 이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아니고 피해 여성 성도분들이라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아, 이거는 이런 이슈가 한번 터지면은 참 해결이 쉽지 않다. 그래서 어쩌면 이러한 이슈에 대해서는 이슈가 터지고 나서의 어떤 해결책을 강구하고 찾는 것보다는 예방책 차원으로 가야 되지 않겠는가. 예방책을 잘 대비하는 방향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역자나 목회자가 아닌 일반 크리스찬이신 분들도 이러한 주제나 이슈에 관심을 기울여서 무언가 주도적인 의견을 내고 입장을 표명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 면에서 평신도분들이 똑똑해져야 하는 시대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평신도분들이 똑똑해질수록 그것이 사역자들에게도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이상으로 제가 이 숨바꼭질이라는 책을 읽고 나서 어, 해본 생각들 혹은 느낌들에 대해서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